염종현!
어, 정말 많이 부족하고 어, 미천한 어, 염종현의 출판 기념식에 이렇게 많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오늘은 어, 차 한잔 대접하고 사진 좀 찍고 어, 담소를 나누는 시간으로 좀 가졌는데, 예, 오늘 정말 바쁘시고 경황이 없으실 텐데 또 다음 주 화요일이 국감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황이 없으실 텐데 찾아주신 우리 천사백만을 이끌고 계신 우리 경기도민의 희망 김동연 지사님께서 어, 이렇게 영광스럽게 찾아주셔서 잠깐 인사나 덕담을 듣는 그런 시간을 아주 갑자기 좀 만들었습니다.
지사가 돼서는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도민들의 그 삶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게 하는 어, 실천에 옮기거나 그런 희망을 줄 때가 제가 기쁘고 또 정치하는 보람을 느끼겠더라고요. 그런 거 더해서 하나 그 정치하면서 느끼는 큰 어, 기쁨과 보람이 있는데 그것은 좋은 사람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뜻과 가치를 같이 해서 동지로 생각할 수 있는 분들, 또 하나는 뭐 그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람이 좀 제대로 된 분이어서 진정성이 있어서 또는 공익에 대한 헌신에 대한 자기의 커미트먼트가 확실히 있어서 자기 자신을 봉사하거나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는 그런 정치인 만나면 어, 또 즐겁고 보람이 있더라고요. 동의하시, 동의하시겠죠? 네. 또 지사가 뒤에 의장님으로 제가 모시면서 같이 일하면서 우선 첫째로는 어, 그 진정성, 또 공익에 대한 헌신, 또 제대로 된 어, 난 사람을 넘어서 든 사람, 또 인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측면에서 우선 우리 염종현 의장님은 어, 정치하면서 만났던 저를 즐겁게 하고 저를 행복하게 했던 분 중에 많지 않은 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뜻과 가치를 같이 실천에 옮기고 손잡고 나갈 수 있는 동지로서도 우리 염 의장님 충분히 제게 그와 같은 영광과 또 어, 그런 생각과 다짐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동지로서 아까 말씀드린 정치하면서 지사하면서 어, 느끼는 그 보람과 행복, 그러면서 정치 왜 하느냐에 대한 질문에 작은 답이라 할 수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우리 염종현 의장님이십니다. 우리 염 의장님께 박수를 한번 좀 <laughs> 정치나 또 여러 가지 슬기로운 말씀해 주신 데는 제게 아주 좋은 어, 어드바이저로 또는 가끔은 이렇게 부드러운 말씀으로 어, 제게 이렇게 지적도 해주시고 하는 것들이 이제까지 일 년 삼 개월 동안 하나도 이렇게 어긋나지 않았던 어, 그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또 오늘은 부천시 시승격 오십 주년 아주 저 경사스러운 날인데 어, 이 뜻깊은 날에 어, 우리가 추구하는 공동의 가치와 철학을 실천에 옮기는 이 길에 힘 보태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우리 염장님 끝까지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품성 중에 하나는 변치 않는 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리 우리 염종현 회장님께 오늘 끝까지 저와 함께 가시도록 오늘 함께 다짐을 해보십시다. 염장님 오늘 축하드리고 함께 하신 여러분들 모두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염종현 의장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어, 분들께 부천시를 방문해 주셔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염종현 의장님을 늘 요즘 우리 시민들에게 부천의 자랑이고 부천의 법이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우리 부천을 구해주셨고 우리 민주당을 구해주셨고 경기도를 구해주신 아주, 그리고 염종현 의장님이 우리 김동연 지사님에게도 큰 힘이 되어서 또 지사님께서도 우리 부천 시민들로 인해서 늘 더 많이 힘을 얻으시고 우리 경기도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 김동연 지사님이 되셔서 어, 저와 염종현 의장님께서 더 힘을 합쳐서 경기도 발전과 어, 김동연 지사님의 앞날을 위해서 더 힘을 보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실 거죠? 네. 특히 오늘은 염종현 의장님을 위해서 더 많이 힘을 주시고 더 많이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어, 염종현 의장님과 우리 지사님과 우리 여기 함께 하신 분들과 같이 하셔서 너무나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도는 우리 김동연 지사님, 부천시는 우리 조영익 시장님 잘 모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염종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누구보다도 더 자치와 분권에 대한 아주 그 평소의 소신과 전문성도 가지고 있고 또 오랫동안 이 작업을 아주 항상 주도적으로 해오면서 우리 지방자치의 모델을 잘 만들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러한 기록들을 여기 이렇게 책으로 오늘 담아서 출판한 것 같은데 책들은 다 사셨죠? 네. 책을 많이 사다가 주변에 한 권씩 나눠드리는 게 제일 큰 지방자치의 기록을 우리 전체 시민과 함께 공유하고 여타의 다른 지방자치에 또 어, 상당 정도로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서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이 에, 책도 갖다가 주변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눠드리면은 축하드리고 우리 염종현 의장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
저기 염종현 어, 의장님과 동료로서 이렇게 부대 경기도의 동료로서 이렇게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여튼 아, 늘 누구보다도 의리가 있고 뚝심이 있고 아, 지역에서 그 선 굵게 이렇게 갈 방향들을 잘 잡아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더 나아가서 경기도가 갈 길도 이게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앞으로 아, 꿈꾸는 일, 희망하는 일 모든 것들이 잘 다듬어지고 이렇게 가는 길에 이렇게 큰 대로가 열리기를 기대하고 염종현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그런 멋진 세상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와서 정치 활동을 하면서 가장 이것이 어렵구나, 어려웠던 것이구나라고 느꼈던 게 바로 협치의 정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염종현 의장님을 제가 아주 가까이 뵙지는 못했으나 많은 분들에게 들었습니다. 김대중 정신과 노무현 정신을 이어가고 그리고 협치의 정치를 이어가는 분이시다. 그리고 거기에 행동가이자 일꾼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존경합니다. <laughs> 그러한 명칭을 듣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을지 한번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더욱 가까워지려고 <laughs> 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많이 배우겠습니다. 다음 책에는 제가 한번 음, 허락해 주신다면 서평을 한번 쓰고 싶습니다. 괜찮을까요? <laughs> 오늘 김동연 지사님 그리고 부천 우리 조용익 시장님 말씀 안에 깃든 이야기들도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염종현 그 의장님이 아, 그 이 출판기념회 한다고 그래서 타지에서 어, 달려왔습니다. 그 염종현 우리 저 의장님은요, 제가 그 지난 그 경기도의원 때 아, 당 아, 대표님으로 모시고 제가 부, 어, 원내 부대표로 같이 활동해서 인연을 맺었는데 이런 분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 형님 축하드리고요. 예, 다시 한번 염종현 대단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서 이거 안 해도 뭐 맨날 하는 게 하는 일이 그거니까 이런 데 와서는 좀 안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우리 그 의장님이 또 이렇게 시킵니다. 예, 부천이 낳은 예, 경기도 의회 수장이시잖아요. 보니까 복사꽃 얘기를 하시고, 복사꽃이 무릉도원이거든요. 무릉도원인데 천이백 년 전에 봉은 최치원 선생의 하동 쌍계사를 어, 무릉도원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에, 부천 발전에 우리 그 의장님도 열렬히 제가 지지하고 제가 도울 수 있는 한 이렇게 돕고 해서 부천시의 많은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의장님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존경하고 어, 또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우리 부천 정치인들의 좋은 어, 표상이 되라고 어, 많은 조언 덕담해 주실 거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염담스님 건강하시고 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일들 잘 진행해 나가시고 염담스님께 저희 따뜻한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사님께서 두 시에 오신다는 단지 그거 하나 때문에 저희가 모이자, 같이 얘기하자, 가면 안 된다. 지사님이 오셨을 때 그래도 부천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저희가 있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 이런 욕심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소기의 목적을 잘 달성한 것 같고요. <laughs> 아, 오늘 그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염종현!
염종현! 자, 여기 보시고요. 자, 여기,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하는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꼬부라진 길일지라도 딱딱해지는 발바닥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날 쉴 수 있겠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순 없는 거야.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 그래도 나에겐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 수없이 많은 걸어가야 할 내 앞길이 있지 않나. 그래 다시 가다 보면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해 하겠지. 예. 보이지도 않는 끝 지친 어깨 떨구고 한숨 진 그대 두려워 말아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